바운더리가 모호해질 때 관계의 소유욕. 모자를 오래 쓰고 있으면 벗고 나서도 왠지 계속 쓰고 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안경도 마찬가지다. 마치 내 몸의 일부라기도 한 듯 자꾸 머리나 콧등으로 손이 간다. 모자는 내 바깥에 존재하는 물건인데 내 머리 위에 오래 있다 보니 내 신체의 경계, 즉 바운더리가 잠시 모호해진 것이다. 인간관계 역시 마찬가지다. 누군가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상대를 남이 아니라 나의 일부처럼 여기는 습성이 있다. 사람의 자아에도 바운더리가 있다. 누군가와 가까워질수록 바운더리는 흐트러진다. 다시 말해 나의 경계가 일부 허물어지면서 우리라는 교집합이 만들어진다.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났지만 같은 관심사를 발견하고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추억을 공유하고 더 나아가 상대의 고통과 기쁨의 일부를 나의 고통과 기쁨으로 느끼게 된다. 친밀함이란 이렇게 나와 너가 만나 그 사이에 우리라는 공유 영역을 만드는 것이다. 공유 영역은 나와 너의 바운더리가 일부 허물어지며 생겨난 곳이라 어느 한 사람의 영역이라고 할 수 없다. 나이면서 너인 나 너의 영역이다. 누군가를 만나 이렇게 바운더리가 허물어지고 우리가 만들어지는 것은 전혀 이상한 현상이 아니다. 오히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게 이상하다. 누군가와 자주 만나는데도 너는 너, 나는 나라는 경계가 명료하다면 그 관계는 형식적인 관계일 뿐이다. 문제는 이 친밀함의 양면성에서 나타난다. 친밀함은 나에게 상대와 연결되어 있다는 연결감과 안정감을 준다. 그러나 이 이면에는 그늘 또한 있다. 누군가와 가까워진다는 것은 서로의 바운더리가 겹쳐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나와 너의 구분이 모호해지고 상대를 나의 일부처럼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누가 뭐라고 해도 상대는 끝까지 내 편이기를 바라고 상대가 내 생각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에 들도록 행동하기를 바란다. 양상은 다르지만 결국 상대가 상대의 모습대로 아니라 내 기대대로 존재하기를 바라는 욕구가 커진다. 다시 말해 상대방이 나와 다른 마음을 가진 독립적인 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잊고 관계의 소유욕이 생기는 것이다. 어린아이일수록 이런 욕구가 강하게 나타난다. 부모가 늘 자기만을 바라봐 주기를 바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다 헤아려 주기를 바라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부모도 좋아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듯 친밀한 관계는 연결감이라는 빛과 함께 소유욕이라는 어둠이 늘 같이 한다.
어찌 보면 인간은 물질적 소유욕보다는 관계의 소유욕이 더 클지 모른다. 창세기에 따르면 최초의 인간은 아담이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짝없이 혼자 지내자 조물주는 아담의 갈비뼈를 꺼내어 이브를 만들어준다. 왜 하필 갈비뼈일까? 이 상징적인 이야기에는 인간관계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담겨 있다. 아담에게 최초의 타인인 이브는 아담처럼 흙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아담의 신체 일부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다. 한마디로 아담에게 이브는 남이 아니라 자신의 일부인 셈이다. 이 이야기에는 인간은 타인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상대의 타자성을 부정하고 자신의 일부처럼 여기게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하나가 된다는 것, 말은 참 근사하다. 그러나 하나됨은 두 가지로 구분해야 한다. 우선 건강한 하나됨은 불완전한 두 사람이 만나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되 각자의 개별성을 유지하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를 말한다. 다른 한쪽에는 신경증적인 하나됨이 있다. 후자의 중심에는 유아적 애착 욕구가 있다. 갓난아이는 양육자가 잠시 떨어지는 것도 공포로 여기고 양육자가 온전히 자신에게만 관심을 쏟아주고 돌봐주기를 바란다. 아이에게 양육자의 사정은 전혀 중요하지 않으며 안중에도 없다. 아이는 오직 자기 안위에만 신경을 쓴다. 애착이란 자기 생존을 위한 일방적인 집착과 의존을 말한다. 인간의 애착 욕구는 동물 중에서도 가장 강하기 때문에 안정적 애착이 형성되는 삼 세 이후로도 지속되어 정도는 덜하더라도 여전히 양육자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어한다. 자기만 위해주기를 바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다 헤아려주기를 원한다. 유년기 이후에 이러한 애착 욕구는 상대를 나의 욕망 충족의 대상으로 보는 소유로서의 하나됨, 간단히 말해 소유욕이다. 유아의 애착 욕구는 정상이지만 성인의 애착 욕구는 관계를 파국으로 끌고 가는 원인이 된다. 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상대가 자기만 바라봐주고 말하지 않아도 이해해주고 자기 기대에 부응해주기를 일방적으로 요구한다. 그러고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실망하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고통스러워한다. 이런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유아기의 애착 손상을 반복적으로 겪은 탓에 어른이 되어서도 애착 갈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애착 손상으로 마음에 구멍이 난 것처럼 늘 내면의 결핍을 느낀다. 이 결핍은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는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누군가와 가까워지면 문제를 일으킨다.
결핍은 늘 과잉을 부르기 때문이다. 애착 결핍은 애착 갈망으로 이어져 상대를 소유하고 싶어지고 상대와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 물론 연애 초기에는 호르몬의 분출로 어느 커플이나 늘 함께 있고 싶고 뭘 해도 좋아 보이고 서로 하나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진다. 마치 어릴 때 양육자와 공생관계를 맺었던 것처럼 강력한 융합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랑은 이내 열정이 시들고 그 자리에 우정과 친밀함이 깃든다. 혼란을 겪지만 결국 융합의 관계는 재분화가 일어나 나, 너, 우리의 관계로 재정립되는 것이다. 그러나 애착결핍을 가진 이들은 이런 재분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둘째, 자기 세계를 발달시키지 못하고 삶의 의미와 기쁨을 찾지 못한 어른들이다. 이들은 뚜렷한 애착 손상은 없다고 하더라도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자신의 개별성을 발달시키지 못하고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지 못했다. 이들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삶의 공허함을 느낀다. 어떤 이들은 그 공허감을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발판으로 삼지만 그렇지 못한 이들은 방황한다. 그리고 엉뚱하게 자신이 불행하고 삶이 공허한 이유를 가까운 상대의 탓으로 돌리거나 상대가 해결해 주기를 바란다. 이로 인해 퇴행적으로 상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관계의 소유욕이 커진다. 상대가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상대가 자기 기대대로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다. 상대에게 좌절한 이들 중에는 결별이나 외도를 통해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지만 공허감은 더 깊어지고 만다. 자기 결핍이 낳은 실존적 공허는 관계를 통해 채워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관계의 소유욕은 연인이나 배우자뿐만 아니라 자녀를 향하는 경우도 많다. 자기 삶에 대한 희망 대신 자녀의 삶에 대한 희망에 기대어 삶을 살아가며 자신의 기대와 욕망을 끊임없이 자녀에게 주입한다. 이렇게 유년기의 애착 결핍이나 성인기의 자기 결핍은 가까운 인간관계를 왜곡시킨다. 상대의 개별성을 고려하지 못하고 상대를 자기 욕망 충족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랄 때 결핍이 몰고 온 파국. 바랄 수 있는 것을 바라는 것이 건강함이다. 그럼 신경증은 무엇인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것이다. 죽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건강하지 못하다. 늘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라는 것, 상대가 내 기대대로 행동하기를 바라는 것 이 역시 신경증적 바람이다.
인간관계 중에서도 특히 부부관계에 문제가 있는 내담자들을 상담해보면 공통적으로 상대에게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마음이 크다. 덜렁거리는 성격의 배우자에게 꼼꼼하기를 바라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배우자에게 말을 따뜻하게 해주기를 바라고 우울한 성향의 배우자에게 잘 웃고 애교 있기를 바라는 등 그 사람이 잘할 수 없는 것을 잘하기를 바란다. 영호는 이해심 많은 따뜻한 아내를 원한다고 했다. 자신이 기분이 상해 있으면 말하지 않아도 먼저 다가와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고 자신의 마음을 위로해주기를 바랬다. 그러나 아내는 말을 걸지 않으면 먼저 다가오는 법이 없었다. 엄마가 되면 좀 더 가정적이 될 거라고 기대했지만 딸이 태어난 뒤로도 달라진 것은 없었다. 딸이 육 개월이 되기도 전에 다시 일을 시작한 것도 불만이었다. 마음 같아서는 삼 년 정도는 아이를 키워주기를 바랐지만 참고 넘어갔다. 오히려 집까지 아내의 직장 근처로 옮겨주었다. 그러나 아내는 그것을 굉장한 배려인 양 말하는 남편을 이해할 수 없었다. 아이를 돌보며 직장을 다니는 자신에게 그 정도는 당연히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영호는 둘째를 낳자는 말을 꺼내면 아내가 그럴 마음이 없다고 딱 잘라 거절하는 것도 못마땅했다. 갈등은 부모와도 이어졌다. 전문직 부모 아래에서 자유롭게 자란 아내는 살림살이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는 시어머니를 힘들어했고 이를 감추지 않았다. 예를 들면 어머니는 수시로 농산물과 반찬거리를 챙겨 보내지만 아내는 그때마다 먹는 사람이 없으니 보내지 마시라고 이야기했다. 영호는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해서라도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라고 말해주기를 바라지만 아내는 너무 솔직했다. 자신의 집을 무시해서 배려심이 없고 무례한 것 같아 상처를 받았다. 시댁의 안부전화도 점점 뜸해지더니 이 년 전부터는 일핑계로 명절에도 내려가기 싫어했다. 장남의 위신이 말이 아니었다. 중간에 끼어서 난처한 적이 많았지만 그래도 아내를 위해 변명 아닌 변명을 했다. 그러나 아내는 그런 노력에 한 번도 고마워하지 않았다. 실망은 미움으로, 미움은 증오로 커져만 갔다. 영호의 불만을 아내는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아내는 영호를 이해할 수 없다. 연애할 때 벌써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을 텐데 말이다. 아내는 다른 여자들에 비해 애교도 없고 이해심이 많지도 않았다. 결혼 전부터 아이는 하나만 낳을 것이며 육아 때문에 직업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선언했다. 결혼 전에는 자신의 어머니와 달리 의사표현을 분명히 하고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에 반했다고 말하지 않았던가. 그런데 결혼 이후로 점점 다른 사람이 되어달라고 요구한다고 느꼈다.
영호의 이야기와 달리 정작 아내는 남편이 배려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남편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지 않고 늘 자신이 주는 것을 좋아해주기를 바랄 뿐이었다. 그리고 자신이 힘들다고 하면 그게 왜 힘들어? 좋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라고 반응했다. 영호는 결혼 전에는 아내에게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했지만 막상 결혼한 뒤에는 바라는 것이 점점 많아졌다. 이성적인 아내에게 따뜻한 사람이기를 바라고 자신의 삶에 충실한 아내에게 집안일을 나서서 하는 맏며느리가 되기를 바라고 말로 표현해줘야 이해하는 아내에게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이기를 바랬다. 그리고 아내가 기대에 부응하지 않자 좌절하고 분노했다. 영호는 이남 삼녀의 장남으로 부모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자랐다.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 기대에 가까웠다. 그는 아버지 뜻에 따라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교 때부터 서울에 있는 친척집에서 생활했다. 싫다는 말조차 못했다. 부모의 기대대로 법대에 진학했고 오랜 시간 고시에 매달렸다. 다른 길을 생각할 수 없었다. 어렵게 합격했지만 그것은 기쁨이 아니라 부채를 해결한 것 같은 홀가분함이었다. 그조차 오래가지 못했다. 뒤늦은 혼란이 찾아왔다. 연수원 시절부터 겉돌았다. 그동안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열심히 살아왔지만 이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의문이었다. 다른 동기들 따라서 취직하고 변호사로 개업했지만 일은 아무 재미도 없고 고달프기만 했다. 반면 아내는 어릴 때부터 법률가가 되고 싶었고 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사회활동에 관심이 많다. 연애 시절에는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아내의 모습이 참 좋아 보였다. 그런데 결혼 후 일과 육아 모두를 놓치지 않으려고 바쁘게 살아가는 아내의 모습에 안타깝기보다 화가 났다. 자신에게 무관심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것처럼 느껴졌다. 왜 그랬을까? 영호는 결핍이 많았다. 학교에 다니느라 일찍이 부모와 떨어져 친척집에서 눈칫밥을 먹었던 시절의 외로움도 컸고 성인이 되어 삶의 의미와 방향을 잃어버린 데 따른 혼란도 컸다. 그러한 결핍과 불만은 고스란히 아내를 향한 기대로 이어졌고 이는 더 큰 갈등과 고통을 낳았다. 있는 모습 그대로 아내를 좋아했던 그는 어느덧 자신의 기대대로 살아가는 아내를 원했다. 그의 부모가 그에게 그랬던 것처럼. 그러나 영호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애썼지만 아내는 달랐다. 영호 부부와의 상담은 세 번 만에 중단되었다. 영호는 처음부터 부부의 갈등의 원인은 아내라고 생각했고 당연히 아내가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결국은 아무런 소득 없이 끝이 났다. 벌써 오 년도 넘은 일이다. 그 뒤로 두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 영호는 자신의 기대에 맞는 다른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을까?
영호는 내면의 결핍을 다른 사람을 통해 해결하게 되었을까?